만 오천 원이요. 요 딱 열 건씩 서른 건 있습니다. 이거 예, 만 오천 원이요.
만 오천 원요?
색깔 옥수 고와요. 한초요. 아버지 요거 보이소? 유튜브 찍으시는겨.
예.
아, <laughs> 요거 한초예요.
나, 나중에, 나중에 올려드릴게요.
지방 한초. 예.
저는 오늘 저
저는 이게 아, 농사 짓는데 여기 서른 건 남아가지고 열 건, 열 건 요래 담아왔어요.
가게 그 애들은 그 구경도 좀 하고. 예.
건수 어, 좋고 요거는 보통 맵기예요.
음.
맵기는 딱 땡초 안 섞고 고추 빠놓으면은 색깔 옥수 좋아요.
예쁘게는 잘, 잘, 어.
예예. 요거 지방 한초거든요.
색깔을 참 잘 냈네요.
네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저희
청양은 자리에 담아.
와, 또 색깔 예쁘네.
가가 있 만 오천 원.
불암 사무 구천 원, 휘파람 만 원이, 세일하네. 만 이천 원인데 만 원.
이 파란이 뭐예요?
휘, 이 배추 이름요.
배추 이름. 아니, 그게 배추가 뭐.
아, 요거, 요것도 좋고, 요것도 좋아요. 이것도 맛이 좋고, 요것도 맛이 좋고.
구람.
우리는,
이건 일곱 개 천오백 원이네. 구람 이거는.
우리는 폴스타 하는 배추를 심어놨거든요. 야, 모종 진짜 많이 나왔네. 저 배추는 왜 저렇게 크노?
아저씨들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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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 봐도 잘
아빠 우리 브로콜리 또 땅콩.
사진값 드릴까요? 이거는 전부 약재네, 약재.
말라봐라.
벌집.
경희 아빠 저 카메라 단지.
얼마씩?
만 오천 원이요.
아, 일률적입니까?
예.
만 오천 원. 저쪽 집에는 보니까 이만 원까지 있던데.
저희는 저희가 직접 해가지고 좀 싸게 드려요. 처음부터 양이 좀 많아가지고.
음, 올해 하기야 뭐 전반적으로 만 원서부터 시작하는 사람도 있더라.
예, 예. 예, 이제 비가 많이 안 오는, 안 왔잖아요.
예, 예.
그러니까 좋은 것부터 안 좋은 거, 원래는 제대로 되는 거, 안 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, 가격이 막 진짜 좀 많이 나요.
그렇대요.
예. 만 오천 원요.
네, 수고하세요.
예.
나 사과 시즈면 지키면 합니까? 맛있는 걸 사, 사도 사가지고 가야지. 아, 빵 여섯 개.
방금 짜장면 먹고 배가 터질라는데.
내일 먹으면 되지. 오늘 저녁에 먹으면 되지.
칵테일하고 맛있는 거 천지네.
네, 맛있는 거 많아요.
한 개 천 원, 여섯 개 오천 원. 예, 예, 안강시장 안입니다. 안강시장 안.
근데 이렇게 냉장고에 넣고 더 맛있어요.
오늘 안강시장 구경 왔는데, 안강시장 사일 구일입니다. 사일 구일. 고추 시세가 대충 보니까 만 사천 원, 만 삼천 원부터 이만 원까지. 이만 원까지 땡초네요. 땡초. 고추는 뭐 그런대로 고경고추가 많이 나왔고, 좀 희미한 것도 또 있기는 있던데, 보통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형성되어 있네요. 예, 고맙습니다.